섬소녀와 깨달음의 길. 사명대사와 해변을 걷다. 제십 편 화려한 궁궐의 어두운 그림자. 조정에서의 환멸, 권력과 진리의 갈등. 사흘째 되는 날, 은주는 사명당에게 물었다. 사명당님, 전쟁이 끝난 후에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사명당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그 이야기는 더욱 괴로운 기억이다. 왜요? 전장에서는 적이 누구인지라도 분명했다. 하지만 궁궐에서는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인지 알 수 없었다. 은주는 사명당 옆에 앉아 이야기를 기다렸다. 선조 임금께서 내 전공을 높이 사주셨다. 절충장군이라는 벼슬과 함께 첨지중 추부사라는 관직을 내려주셨지. 대단한 벼슬이었겠어요. 겉으로는 그래 보였다. 하지만 사명당이 깊은 한숨을 쉬었다. 첫날부터 이상했다. 나를 반기는 사람들의 눈빛이 진심이 아니었다. 어떻게 아셨어요? 내 뒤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거든. 승려 주제에 벼슬을 받다니 왕이 승병들에게 너무 후한 것 아니냐 하는 말들. 은주는 마음이 아팠다. 그런 말을 들으셨다니. 처음에는 그러려니 했다. 새로운 환경이니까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했지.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해졌다. 특히 내가 임금님께 직접 보고할 기회가 많아지면서부터는 사명당의 목소리가 쓸쓸해졌다. 다른 신하들이 내 공을 깎아내리려고 온갖 수를 썼다. 어떤 수를요? 처음에는 미묘했다. 사명당의 공이 과장되어 전해진 것 같습니다. 라든지 승병의 실제 전과는 미미했습니다. 라든지. 은주는 분개했다. 거짓말을 하신 거예요? 그렇다. 하지만 더 악랄한 것은 따로 있었다. 뭔가요? 내가 전장에서 세운 공을 다른 사람의 공으로 둔갑시키는 것이었다. 사명당이 주먹을 꽉 쥐었다. 예를 들어 내가 기획하고 지휘한 작전이 성공하면 실제로는 다른 장군이 주도한 것이고 사명당은 보조 역할을 했을 뿐이라고 보고하는 식이었다. 그건 너무 하잖아요. 더 기가 막힌 것은 실패한 작전에 대해서는 모든 책임을 내게 돌렸다는 것이다. 은주는 주먹을 불끈 쥐었다. 그럴 때 항변하지 않으셨어요? 처음에는 했다. 사실을 말하고 증거도 제시했다. 그랬더니 오히려 승려가 공명심이 너무 크다. 출세욕에 눈이 멀었다는 비난을 받았다. 사명당이 쓴웃음을 지었다. 그때 깨달았다. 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더 말을 잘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을 잘한다는 게 아첨과 모함을 잘하는 것 말이다. 임금님 앞에서는 충성스러운 척하면서 뒤에서는 서로 발목 잡기에만 열중하는 은주는 상상만으로도 답답했다. 견디기 힘드셨겠어요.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것은 따로 있었다. 뭔가요? 내가 전장에서 함께 싸운 동료들, 내 명령을 받고 목숨을 바친 승병들의 공까지 빼앗기는 것을 보는 것이었다. 사명당의 눈에 분노가 섞였다. 나야 그렇다 치더라도 죽은 동료들의 공까지 가로채는 것은 참을 수 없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항의했다. 임금님께 직접 상소문을 올려서 사실을 밝히려고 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본격적인 견제가 시작되었다. 사명당이 멀리 바다를 바라봤다. 내가 임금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온갖 방해를 했다. 중요한 회의에서 제외시키고 내 보고서가 임금님께 전달되지 않도록 막고. 너무 악랄하네요. 더 심한 것도 있었다. 내가 승려 출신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불교를 퍼뜨리려는 속셈이 있다. 왕권을 위협하려 한다는 터무니없는 소문을 퍼뜨렸다. 은주는 가슴이 답답했다. 그런 소문을 퍼뜨렸다니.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다. 무슨 사건이요? 어느 날 임금님께서 나를 불러서 요즘 신하들 사이에서 사명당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이 돈다고 하시더라. 임금님께서 직접요? 그렇다. 혹시 정말로 다른 속셈이 있는 것은 아니냐고 물으시더라. 사명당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 순간 내 마음이 무너졌다. 나를 믿고 벼슬을 주신 임금님마저 의심하고 계시다니. 그래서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신에게는 오직 나라를 위하는 마음뿐입니다. 라고 했다. 하지만 임금님의 눈빛에서 이미 의심이 깊어진 것을 느꼈다. 은주는 안타까웠다. 억울하셨겠어요. 그보다는 실망스러웠다. 이런 곳에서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싶었다. 그래서 관직을 그만두신 거예요? 그게 아니다. 더 가관인 일이 있었다. 또 뭔가요? 며칠 후 다른 신하들이 내게 와서 화해를 제안했다. 화해요? 앞으로는 서로 방해하지 말고 적당히 타협하면서 지내자는 것이었다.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사명당이 고개를 저었다. 조건이 있었다. 내가 그들의 부정행위를 보고도 모른 척 해달라는 것이었다. 부정행위요? 군량미를 빼돌리거나 전쟁 복구 자금을 개인적으로 사용하거나 그런 일들을 눈 감아 달라는 것이었다. 은주는 분개했다. 그건 나라를 해치는 일이잖아요. 그렇다. 나는 당연히 거절했다. 나는 그런 일에 동참할 수 없다고 했지. 그랬더니 그럼 계속 힘들게 살 각오는 되어 있느냐고 위협했다. 사명당이 씁쓸하게 웃었다. 그때 깨달았다. 이곳에서는 정의보다 이익이 우선이고 진실보다 권력이 우선이라는 것을. 그래서 떠나신 거군요. 어느 날 밤 모든 것을 정리하고 소리 없이 사라졌다. 편지 한 장만 남기고. 편지에 뭐라고 쓰셨어요? 신은 이 자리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다시 수행의 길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만 썼다. 은주는 오랫동안 침묵했다가 물었다. 사명당님, 그때 정말 힘드셨겠어요. 전장에서보다 더 힘들었다. 전장에서는 적이라도 정면으로 마주하고 싸웠는데 궁궐에서는 등 뒤에서 칼을 꽂았으니까. 그런 경험을 하시고도 사람을 미워하지 않으세요? 사명당이 은주를 바라봤다. 처음에는 미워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다. 뭘요? 그들도 피해자라는 것을. 그런 제도적인 틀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행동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은주는 놀랐다. 그렇게까지 이해해 주시다니. 이해한다는 것과 용납한다는 것은 다르다. 나는 그들의 행동을 용납할 수는 없지만 그들이 그럴 수밖에 없었던 상황은 이해한다. 그 차이가 뭔가요? 용납하면 그들의 잘못을 그냥 넘어가는 것이고 이해하면 그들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보는 것이다. 은주는 깊이 생각했다. 그럼 저도 나중에 그런 상황에 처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그런 상황에 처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것이다. 아무리 힘들어도 옳다고 믿는 것을 포기하지 마라. 그럼 손해를 봐도요? 손해와 이익의 기준이 무엇이냐가 중요하다. 세속적으로는 손해일지 몰라도 영혼의 관점에서는 이익일 수 있다. 은주가 고개를 끄덕였다. 이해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뭔가요? 혼자 싸우려고 하지 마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한다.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요? 정의와 진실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 말이다. 그런 사람들과 함께하면 더 큰 힘을 낼 수 있다. 사명당이 은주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너는 지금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다. 내 아버지, 정화 씨, 운학. 모두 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다. 맞아요. 저는 복이 많은 것 같아요. 그 복을 소중히 여겨라. 그리고 나중에 내가 힘들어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들에게도 그런 복을 나누어 주어라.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가자 사명당이 말했다.
오늘 이야기는 무거웠을 것이다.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이야기였어요. 세상이 어떤 곳인지 알 수 있었어요. 세상은 복잡한 곳이다. 선악이 명확하지 않을 때가 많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자신의 마음을 바르게 지켜야 한다. 네, 명심할게요. 그날 밤 은주는 일기에 썼다. 오늘 사명당님께서 궁궐에서의 경험을 들려주셨다. 사람들이 서로 발목 잡고 공을 가로채고 뒤에서 음모를 꾸미는 정말 무서운 세상이구나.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자신의 원칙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았다. 나도 언젠가 그런 상황에 처할 수 있겠지만 사명당님의 가르침을 잊지 않겠다.